벅스봇 제네시스 게임 스타트! 상대 벅스봇 매칭 완료. 어? 기라파와 용암 지역을 정화시켜라. 이 몸이 정한 벅스봇은 누비스다! 벅스봇 이그니션! 누비스, 너에게 꼭 할 말이 있어.
<laughs> 말 안 해도 알고 있다규. 어서 스파크 차징.
아, 또, 또, 또!
응?
또 듣지도 않고 마음대로 하려고 하잖아.
아, 미, 미안.
오늘은 무조건 내 작전대로 따라주는 거야. 약속할 수 있지?
네, 약속합니다.
<laughs> 좋았어. 스파크 차지!
야!
야!
야! 야!
까불이 녀석이 또 왔네?
뭐라고? 까불이? Sticky bomb!
누비스, 아직 아니야.
시우 말을 들어야 해. 시우 말을 들어야 해. 들어야 돼.
응?
시우 말.
왜 말을 하다 말아? 까불이가 겁쟁이가 된 모양이지?
배틀 스타트.
이거나 받아라, 겁쟁아! 마그마 러프!
으아! 으아!
아!
으아! 아이고! 으아, 뭐야! 이게
<laughs> 용케도 피하는군.
이게 시우야!
아직이야.
이번에는 더 강력한 걸 먹여주마. 마그마 빔!
더는 못 참겠어! Sticky bomb!
아직이야. 기다려.
또! 시우야, 제발!
기라파 녀석, 탄을 쏘거나 빔을 쏠 때 압력을 올리기 위해 뿔을 움직여서 펌프질을 하고 있어. 뿔이 넓어질 때 그때가 기회야. 누비스, 지금이야! bomber포를 쏴!
오케이! 발사!
누비스, 이번엔 트윈 bomber포야!
오케이! Twin Sticky Bomber포 발사!
아싸, 이겼어!
아싸! <laughs> 어?
누비스, 잘 잡아줬어.
시우 너도 다 계획이 있었구나. <laughs>
미션 컴플리트. 음. <laughs>